오늘 동해 고성에서 친구가 내려왔습니다.
참돔 많이 잡아야.
오늘 여기까지 왔는데 참돔 손맛 보셔야죠.
선장님 부탁합니다. 많이 잡아야죠. 선장님 부탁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좋았어요.
저 우리 단골 손님 우진이 오늘 치...
레벨업, 레벨업 최, 최대요.
<laughs> 오늘 친구들끼리 재미있는 낚시를 즐겨보겠습니다. 술... <laughs> 아, 지금 비응항 해양수영, 해양소년단 슬로프에 나와 있습니다. 아, 새벽 네 시 반인데도 벌써부터 분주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안녕하세요.
우! 자, 이곳은 말도 앞에 삼십오 미터권 포인트입니다. 지금 배들이 엄청 많이 깔려 있습니다. 다 지금 참돔 타이라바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지금 후크스타 한 마리 올리는 게 보이네요. 지금이 여섯 시 십이 분.
이렇게 그거 있잖아.
오늘 물때가 다섯 물입니다. 물도 잘 가고
문 열어놔, 문 열어놔. 에?
고기가 나올 시점. 아, 첫 번째 올라옵니다.
바닥에 또 나야말로 변, 변태채비.
바닥에 어군 많다.
빨리 뛰어, 올려서.
바닥에 어군 많습니다.
내가 왔는데. 어우, 참도.
참돔 첫 번째 사이즈.
아, 그냥.
사이즈는 그냥 뭐 감아서 들어.
쏘쏘.
감아서 들어.
쏘쏘. 그래, 새우 뺏겨. 자, 참돔.
첫 번째 나있다.
예.
자, 이쁘게 생겼다.
나랑 바꾸자, 그럼. 너 활동하자. 아, 이거 재밌네.
나 새우 낀다.
그래, 새우 껴. 하는 거 뭐해. 제주도 가서 새우 끼는 거 아니야? 새우 사가는 거 아니야? 제주도에서 살아있는 새우 찾기가 좀 빼돌려. 예, 양식이 안 되니까.
양식 새우가 너무 하지.
밖에 올라왔어. 그냥 바닥에서. 바닥에서? 바로 먹어. 바닥 찍어야지. 나는 바닥 음식 좀 쓸어야지. 그 어군 나오면 바닥 바로 갖고 와.
난리네.
왔어, 왔어. 히트.
새우, 새우, 새우! 무조건 새우!
야, 첫 번째. 첫 번째. <laughs> 채비 내리자마자 바로 나 생타이어. 리트리브 겁나 빨리 올라왔어. 아니야. 자, 드랙 좀 잠그겠습니다, 이거. 어우, 계속 나가. 연푸, 손맛 좋네. 연푸. 아, 연푸가 아니지. 염월, 염월. 야, 방금 첫 번째 내림에 바로 받아 먹었습니다.
무슨 색깔 달았어?
저는 지금 생타이 하고 있는데요. 방금, 방금도 보니까 그냥 빠른 리트리브에 그냥 올라옵니다.
빨간색.
아, 드랙이 계속 나가는데?
바닥이야, 바닥.
바닥이야.
아니야. 바닥이 무슨, 씨. 야, 동, 동해야, 왜 그래? 야, 내가 바닥이랑,
레벨업 저거 진행자야. 그러지 마.
야, 드랙이 계속 나가, 이거.
이거 타코로 해볼까?
타코로 해봐.
타코로 해봐야지.
타코로 하고 새우 달아.
새우 달아.
오, 사이즈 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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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진아. 이거 사이즈 된다.
저거 저거 뜰채 좀 해줘.
드랙 좀 잠갔습니다.
해달라면 돼.
천천히 올려.
어우, 야, 손맛 죽인다. <laughs> 어우, 팔 아파.
데자뷰. 아까 동해도 똑같이 했는데.
아이. 아, 왜 그래, 니네. 무조건 고기요. 와, 손맛 미쳤다. 아, 근데 수심이 삼십오 미터에서 올리니까, 와, 팔 너무 아파, 지금.
제주도에서 올린 것 같아.
와, 진짜 팔이 아파, 지금. 아, 근데 손맛은 진짜 기가 막힙니다.
뜰채 어딨나?
구독자분들. 아직 참돔 시즌이
자, 뜰채 대기.
아직 계속 될 거예요, 지금.
몇 미터 남았습니까?
지금 모르겠어요. 이게 수심 체크가 안 되니까 드랙이 너무 나가서 처음에 지금 좀 잠갔습니다.
아, <laughs> 그냥 영어리구나.
가뜩이나 지금 이게 왜 힘드냐면 조류가 지금 가는 상태에서 반대로 지금 내가 랜딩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올라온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이거 육십 정도는 됩니다. 아무리 못해도.
온다, 보인다!
사이즈 사이즈 어때?
참돔이다, 참돔! 우럭이네. 아니다, 한 사자 되겠다.
아, 설마요.
아, 오자, 오자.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아, 뭐 하세요? 저기요. 아, 나이스. 뭐 하세요? 제가 말했잖아요.
아,
아, 이게, 이게 어떻게 사짜입니까?
사짜래.
아니, 무슨 소리 하세요, 저기요. 이걸 사짜라고요?
파도, 반을 걸렸다. 육십오 되겠다.
야, 사이즈.
와.
손맛 죽었습니다요.
자, 자,
아까 내 거였다고.
첫 번째, 첫 번째 내림에 바로 참돔. 한 육십오 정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사이즈 재보겠습니다. 삼, 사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라카이튠, 라카이튠 색깔의 레드, 오렌지 계열로 나왔습니다. 손맛 미쳤습니다. 와, 역시, 역시.
역시!
왔다! 우리 딸기 형님! 형님! 오! 아, 우리 부매니저님 올해 참돔 머리 올립니다. 형님, 로드를 이쪽으로 해서 딱 보이게 촬영이 되고 있잖아.
미안해요.
우!
어때요? 생새우야.
형님! 아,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얘, 나 근데 이거 사이즈가 가뭄이 안 되는구나.
아, 형님, 타이라바 손맛 죽이죠?
이런 맛이.
이 맛이에요, 형님.
많이 해놨잖아요.
나이스, 나이스. 형님, 쫄깃쫄깃하죠?
아,
이 맛이에요. <laughs> 예, 광어랑 또 완전 틀리죠. 우리 딸기, 우리 부매니저님이 광어 다운 샷, 광어 다운 샷 고수신데, 오늘 참돔 타이라바 처음 이제 서해 쪽에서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참돔 타이라바가 이 손맛이 상당히 좋다.
어?
한번 우리 부매니저님
아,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참돔 머리 딱 올리게 해드려서 같이 왔어요. 오늘 역시나. 형님, 제가 뭐랬어요? 무조건 잡는다고 했잖아요.
고맙습니다.
예.
역시.
놀래미 같대.
아, 놀래미 절대 안 놈입니다, 저건.
여기 놀래미 안 나올 것 같은데, 바닥에.
놀래미 어,
왔다, 왔다. 예, 이제 첫, 첫 참돔이니까 일로, 일로, 일로.
아, 참돔, 참돔. 참돔.
일로, 일로. 첫 참돔이니까 뜨, 뜨자, 뜨자. 오케이. 나이스.
아.
후후. 나이스. 형님, 축하드립니다.
아, 딴 데다 꽂아놨어? 아니, 아니, 괜찮아. 어, 이거 조심, 조심. 됐어, 내가 또.
어, 축하드립니다, 형님. 나이스.
입니다.
나이스. 어, 뭐야. 옆에 또 왔어. <laughs> 왔어?
어, 어디 갔어?
왔어, 왔어. 있어, 있어, 있어.
오, 예!
야, 우리 부매니저님, 크, 축하드립니다, 형님. 이게 참, 머리 올리셨습니다.
재밌는데.
아, 형님, 재밌다니까요. <laughs> 우진이 또 왔어? 오케이, 왔어. 이제 동해만 잡으면 된다.
아, 지금 딱인데. 지금 타이밍인데.
좋아, 지금 타이밍이야.
오우.
올라, 올려보니까. 바닥에 어군, 바닥에서, 저, 왔어! 동해 왔어?
아, 새우 같다고 좋나?
감호, 감호.
감호, 감호.
아, 빠이빠이다.
갔나 보다. 세웠다고.
바로 돼.
오케이! <laughs> 형님!
형님, 맞죠?
형님! 형님, 아니, 동해, 동해 거 새우 먹고? <laughs> 동해 거 새우 먹고? 형님한테 왔나 보다.
이런 기분이구나. 형님, 이래서 참돔, 참돔해요.
맛대가리가 없다며, 근데.
아, 형님, 말려 먹으면 맛있어요. 아이고, 우리 딸기 형님 한 수 더 했습니다. 좋아, 내가 떠줄게.
드롭봉 해줄까?
안 돼, 안 돼, 안 돼. 그 혹시 모르니까, 로드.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형님.
후라이팬 딱 들어가겠네.
두 마리째. 나이스! 후!
어.
좋습니다.
어.
좋아, 좋아.
아, 나 새우 다시 달래.
아, 너무 새우 맹신하지 말라니까.
야, 야, 맹신 안 할 수가 없어.
왜요? 아니, 생타이에도 나왔잖아. 생타이로 한번 잡아봐야지.
두 마리나.
일단 한 마리 잡고.
지금 새우에 네 마리 나왔어.
<laughs> 아니, 타이라바 바늘에다가 지금 생새우 껴서 하고 있는데, 와, 반응 미쳤습니다.
여기서 하면 돼요.
하지만 저는 일단 생타이로 해보겠습니다. 생타이로도 덩어리가 하나 나왔기 때문에.
덩어리로 나오거나 육자 나오거나.
자, 지금 패턴은 일단 릴링을 좀 빠르게 해야 돼요. 릴링 빠르게. 한 열다섯 바퀴 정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 열여, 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동타야.
왜 펌핑을 해, 근데?
펌핑 해도 돼요. 뭐, 걸었는데 뭐.
다 완벽하게 걸려서.
아, 로드 제이에스 거 쓰셔야죠. 어떻게 된 거예요? 앞으로 제이에스 거로 좀 바꾸십시오.
아, 바꿔라.
아, 제 오 미터.
아버지, 안, 안 뵌지 오래됐는데.
요즘 아버지가 실력이 <laughs> 너무 잘하셔가지고 고기 다 잡으시는 것 같아요.
이 미터.
근데 엄마, 엄마가 진짜 어복이 없어.
어, 보인다.
맞아, 맞아.
오, 사이즈 된다.
오!
오늘, 오늘 내 거 뜻이 안 갖고
어!
아, 제일 크다!
왔어.
와, 사이즈, 야, 야, 사이즈 니가 더 크다, 내 거보다. 야!
내 거 뜻이 안 갖고 왔으면 야, 큰일 날 뻔했다.
대박.
어?
물이 좀 간다?
우리 간다니까, 내가 진짜 물이 간다니까.
물이, 왔다. 왔어! 아흐! 히트! 어, 좋아.
얘를 어떻게 찍어줘야 되는데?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 재밌구나.
안 먹나요? 보시는 맛, 보시는 맛.
아, 왔습니다.
저 잡았으니까 좀 밥 먹어야죠.
제, 지금 배가 잘 가고 있었어요. 지금 칠십 그램, 칠십 그램이고
빨리 잡아야 되죠. 나 음료수 하나 먹고.
나카이튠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손맛 좋습니다.
너는 다 해놨어.
지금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로드는
계란 하나 먹으니까 그래도 좀 소리 괜찮나?
시퍼 육삼이 모델입니다. 자, 루어맥스는 삼십오에서 팔십 그램까지.
근데 나는 왜 편한 것만 나오냐?
지금 이 서해권에서
오징어.
이게 바닥에 대고 있어서 그래.
사용하기 아주 적합한 로드고요. 뭐 제주도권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꽂아서 위에서 떠서 먹는 애들은 큰 애들이 많이 올라오고.
그럼 몇 미터 감아야 되는데.
지금 이곳이 수심이 삼십오 미터권,
어디
뭐 한 열 바퀴 정도?
수온 이십 도입니다.
그래도 올리다가 리트리버 하다가
형님 왔습니다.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그래도 손맛은 아주 당찬 녀석입니다. 자,
다운셔 정도?
짜잔.
그 정도.
한 수 더 나왔습니다. 얘는 한 사십오 정도 되겠네요.
이게야, 이거포가
자, 나이스.
싸우는 가가지고.
왔어. 히트! 야, 바닥에서 이것도 역시 빠른 리트리브에 한 열다섯 바퀴 정도? 리트리브에 바로 받아먹습니다. 자, 참돔 타이라바 하실 때 방금처럼 계속 이렇게 입질이 들어오면 멈추지 말고 리트리브 하, 해주시면 됩니다. 아, 좋다, 된다. 그? 사이즈가 크진 않아. 아까 전에, 아까 전에 처음에 올린 그 덩어리 녀석이랑은 틀려.
음, 왔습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자,
랜딩 소리에서 저번처럼 해도
자, 한 수 더.
기록이 열 마리.
자, 세 번째 참돔. 나이스. 이 녀석도 한 사십 중반 될 것 같아요. 사십 중반. 나이스. 계속 해볼게요. 어! 나이스. 사이즈 어떻습니까?
작아요.
사이즈.
사이즈 작고요. 바닥에서 릴링 다섯 바퀴 물었습니다. 바닥 긁었어? 바닥 안 긁었고요. 릴링 다섯 바퀴요. 빠른 릴링. 저기 박우럭 씨 말 듣고요. 선장님 말 들었습니다. <laughs> 원래 바닥 찍는 거 좋아하는데요. 선장님이 꼭 릴링으로, 빠른 릴링으로 열 바퀴 하라고 그래서 말 들었더니 바로 입질이 오네요. 저희 끌려오다가 또 쳐요.
새우라바야, 새우라바.
형님, 오늘 일곱 마리입니까?
네.
야, 오늘 날이네요.
새우라바입니다.
너 가만히 빨리빨리.
오케이. 어? 오케이.
맞습니다. 이렇게
나이스. 원래 그럴 때 있어요.
지저분하게.
축하드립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오늘, <laughs> 오늘 이걸로 형님 일곱 마리.
새우라바예요. 일 등이에요.
<laughs> 대박.
아, 내가 먼저 시작했는데. 아, 내가 먼저 잡아.
마이크가 꺼진 줄도 모르고 근처에 있던 어르신께 타이라바 하는 방법을 계속 설명해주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릴링을 이런 식으로 한다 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갑자기 드래그를 막 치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드래그을 조금 잠그고 계속 이제 릴링을 하는데, 어, 예사롭지 않은 녀석이 올라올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어, 처음에 이제 계속 이제 릴링을 하는 장면인데, 여기에서 이제 조류가 살짝 좀 틀어져요. 약간 이쪽이 물골 지역이었는데, 그러면서 제가 이제 좀 자리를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 텐션 유지하면서 릴링을 하다가 보니까 한 번씩 이렇게 꾹꾹 쳐박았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느꼈죠. 아, 이거는 빠가다. 빠가 될 것 같다. 빠가 나올 것 같다. 딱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수심이 사십 미터권이었는데 드래그을 너무 치고 나가서 랜딩 시간이 상당히 길었습니다. 지금도 보시면은 엄청 처박죠. 그래서 지금 혹시나 배 밑으로 라인이 쓸릴까봐 일단 자리를 뒤쪽으로 이동을 한 상태고요. 어, 일단 주변에 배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지금 막 시선이 집중되고 있는 그런 시점이어서 기분이 더 좋았던 것 같고, <laughs> 여기 보면 좀 거만한 것 같은데, 어, 랜딩 시간이 상당히 길어서 중간중간에 제가 이제 팔 배속으로 편집을 했습니다. 드랙이 계속 나가고 있어서, 어, 드랙을 막 강하게 조이진 않았어요. 혹시나 터질까봐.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랜딩 시간이 길었던 것 같아요. 팔도 엄청 아파가지고 지금 또 릴링과 펌핑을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는데, 사실 뭐 릴링과 펌핑을 꼭 해야 되는 건 아닌데 이때 진짜 너무 팔이 아파가지고 힘들어가지고 했던 것 같고, 그냥 평상시 랜딩은 팔만 아프지 않으면 그냥 겨드랑이에 끼고 그냥 릴링 하는 게 제일 안정적인 것 같습니다. 음, 이제 좀 돌려서 볼까요? 그리고 친구가 이제 뜰채를 떠주려고 대기하고 있는데, 어, 아직 수면 위로 뜨기 전까지 상당히 긴장됐어요. 이제, 이제 떴죠? 하, 이거 뜨고 이제 뜰채에 딱 담기는 순간 진짜 기분 좋았습니다. 하, 제가 지금 보고 있어도 또 그때로 또 돌아가고 싶네요. 아무튼 이제 측정해보니까 칠십팔 정도 나왔는데 팔십에서 조금 빠지는 그런 사이즈였는데, 와, 체고도 좋고 아주 색깔, 채색이 약간 검은빛이 돌죠. 이 녀석은 순놈이었습니다. 순놈. 크, 손맛 기가 막혔어요. 제가 이게 좀 아쉬웠던 게 가슴에 달고 있는 액션캠의 메모리 카드가 부러져서 영상도 날라갔고 지금 거치해 놓은 카메라에도 음성이 날라가서 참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뭐 일단 이런 장면이라도 찍혀서 영상을 최대한 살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철수하는 장면이고요. 이 뒤에 보면은 제가 이날 출조해서 그 타이라바에 대한 꿀팁들을 이렇게 좀 적어 놓은 게 있어요. 마지막으로 그거 한번 그 보시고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